그린은 선생님입니다. 이미 늦었다. 늦었어.
내가 먼저 간다.
야, 노랭이, 너 지금 뭐야? 수업 시간이잖아. 아! 호호호, 안녕하세요, 선생님. 프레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수업 시간에 늦게 가면 어떡해? 자리에 앉아. 아우, 뭐야. 그린 선생님이 혼나는 거야. <laughs> 자, 들어봐요. 뭐라고 하는 거지? <laughs> 프레디는 못생긴 여우야. 맨날 영희만 괴롭히는 거. 아이쿠, 조용히 해.
카오!
에, 알았습니다. <laughs> 너희들은 왜 그래?
자, 얘들아, 조용히 해, 집중. 칠판에 보세요. 선생님이 칠판에 오늘 수업 내용을 적었어요. 보세요. 구황 색깔 실험. 자, 이제 여기를 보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험을 해보자. 어디 보자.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누누누누. 선생님이 준비한 시험 도구예요. 와우, 좋아. 바로 그거야. 히히히히. 바로 선생님한테 놀리게 해줘야지. 어디 보자. 야! 아우! 아우, 또! 누가 그랬어? <laughs> 선생님이 아픈 게 그렇게 웃기니?
죄송해요. 힝. <laughs> 저 멍청한 녀석.
너도 조용!
죄송해요. 힝.
다들 이제 조용히 하세요. 여러분, 실험을 직접 해보는 시간을 하겠어요. 아이쿠부터 나와서 해보세요. 저요? 알겠습니다. 실험해보세요. 네! 이용선, 이용행은 여기에다 부으면, 아! 이런 구황 없어졌다!
아이고, 웃겨.
아이쿠! 그렇게 아무렇게나 하면 어떡해? 제대로 해야지. 대장을 해볼래? 저요? 어디 보자. 에라이 모르겠다. 으아! 아하하하! 우와!
살려줘, 마야 살려.
어우, no! 뭐 하는 거야? 대장 그만해!
아유, 살았다.
대장 빨리 자리로 돌아와! 다음은 누가 해볼까? 저요, 저요! 어디 보자. 가오는 지켜야 하겠어. 이야!
이럴 수가.
가오! 이 녀석 뭐하는 짓이야? 당장 들어가!
선생님, 제가 해볼게요. 아마도 이 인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명빵을 떨어뜨리면, Oh my God!
<laughs> 배가 나온 구왕이다. 으아!
와,
이런.
어? 사람 살려.
너 뭐 하는 거니?
어우, 아파.
<laughs> 어우, 머리 아파. 제대로 하는 학생이 하나도 없다니.
이제 내 차례야.
오, 정말. 이리 줘봐.
왜?
이리 줘라니까.
야, 이리 줘.
이리 줘.
이리 줘라니까.
야, 뭐?
이리 줘라.
와, 이게 어떻게 된 둘 다 자리로 들어가.
거야?
선생님이 잘 가졌다니. 아하하하. 이런, 이번에 네가 해볼래?
선생님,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랑 이거랑 섞어서 구황에 부으면 짜잔. 안녕.
오, 프레디 여자야. <laughs> 나랑 같이 놀래?
어? 프레디 안 돼. 어?
오.
아하하하. 오늘 수업
이게 뭐야, 선생님? 프레디 여자가 아니야, 쿠왕이야.
어우, 늦어서 죄송해요. 쿠왕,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수업 시간에서 늦게 가면 어떡해? 자리 앉아.
어우, 선생님이 화났다. 아우.
그럼 안녕.